이별을 무기로 어떤 점을 못 고치면 못 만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보통 이별까지는 안 가지만 신뢰에 영향을 미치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상황에 대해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일이면 오케이를 하고 아무렇지 않게 지내는 게 맞을까요? 헤어지자는 얘기는 빼고 진지하게 말하라고 가이드를 해주는 게 좋을까요? 그 사람 입장에서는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이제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안 되면 나는 사실 너랑 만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있을 수 있어요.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돼요. TRTR님이 이걸 갖다가 아, 걔가 이별을 얘기하는 건 내 신뢰를 깎는다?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. 걔 입장에서도 정말 그게 이별의 이유가 될 것 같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지. 이별을 무기로 협박을 하는 경우는 이렇게 얘기를 하기보다는 뭐만 기분 나쁘면 야, 헤어져 헤어져, 야, 이별 이별 꺼져, 연락하지 마. 그런 식으로 했다가 또 감정적으로 했다가 또 괜찮아지고 이런 행동들이 반복되는 게 문제죠. 이걸 이별의 무기로 사용을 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이거는 TRTR님이 어떤 기준은 또 그 상대방이 제시를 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내가 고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죠. 이거 갖다가 단순히 이별을 무기로 사용했다, 그거에 대해서만 내가 대처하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예. 그거에 대해서 그냥 serious하게 생각을 하고, 근데 만약 못 고치면은 이별을 받아들이시기만 하면은 되죠. 그랬더니 이게 얘가 감정적으로 행동했었다면, 그래, 이런 부분들은 너가 고치라고 했는데 사실은 내가 이런 부분들을 고치려고 해봤는데 잘 안 되네, 우리는 안 맞는 것 같아, 이건 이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받아들였어, TRTR님이. 그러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아, 그래도 다시 만나보자 이렇게 하면은 얘는 진짜 만나주면 안 되는 거예요. 그거는 진짜 이별을 무기로 사용을 한 거고 감정적인 행동을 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고쳐야 되는 부분인데, 그게 아니라 진짜 얘가 얘기한 부분을 듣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면 하고 못하면 헤어져도 되잖아. 그런 걸 제안을 한 건데 굳이 그걸 무기로 사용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.